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케빈의 roblox. 오늘 놀이동산에 저희가 놀러 왔습니다. 어 근데 너무 기대돼요. 요즘에 롤러코스터 같은 거 얼마 전에 저 에버랜드 갔을 때 타고 왔는데 그때 막 노른자분들 몇 명 만나갖고 사진 찍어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 생각도 나가지고 아, 너무 기대돼요.
우와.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놀이동산에 놀러 왔습니다, 여러분. 야, 근데 진짜 기대되지 않냐? 저기 끝까지 봐봐. 롤러코스터 대체 몇 개야 이거?
오, 재밌겠다.
우와.
한번 가보자. 이거 진짜로 한번 타보고 싶어요. 아, 여러분 여기서는 현질이 다른 게 없고 그냥 이렇게 달리거나 뭐 세그웨이, 그 다음에 오토바이 이런 거 살 수 있네요. 재밌는 게 있네. 오, 이건 뭐야? 아니 놀이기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신난다. <laughs>
야, 진짜 온 거 같아, 그치?
우와. 네.
네.
야, 뭔가 되게 잘 만들어놨으니까 지금. 와. 참고로 여러분 이거 달리는 것도 현질하는 거예요. <laughs> 돈 없으면 달리지도 못해요.
네? <laughs>
오! 왔다. 플럼, 플럼. 얘 뭐 있는 거지? 어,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오!
안 돼!
연비가 탔어!
아, 내가 올라갔다.
야, 저거 빨리 눌러서, 눌러서 타. 빨리 눌러서 타. 아, 저거 불 들어와야 타는 거구나. 연비야 갈게.
잘 있어.
야, 이거 일 인칭, 일 인칭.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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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재밌냐, 이게. <laughs>
오, 오.
어, 이거 올라가나요? 아니면 쭉 이렇게만 가나?
진짜 같다.
야, 그치? 야, 너무 재밌다, 이거.
응.
와, 놀이공원 가고 싶어진다 갑자기.
그치, 놀이공원 가고 싶어져.
어, 내가 발견했는데.
빨리, 연비는 지금 뒤에서 오고 있나요? 이거 보이지도 않아, 연비 뒤에. 지금 돌아봤자 안 보여요. 우와, 우와, 우와!
어,
오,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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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대박. 여러분들 이거 뭐래? 어, 야, 왜 안 보여? 어두워!
오?
어, 나 긴장했어. 잠시만. 게임인데 긴장했어. <laughs> 잠시만. 어.
와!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왜 뭐라고 재밌냐, 이게? 어, 어떡해. 야, 놀이공원 가고 싶어졌어, 얘들아.
와, 저희 어, 가요 이번에.
오.
도착했다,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 연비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어.
<laughs> 연비야, 타고 와. 재밌다. 드디어 한 번만 더 타줘. <laughs> 어, 봐.
아이고, 아이고, 이거.
<laughs>
아이고, 정말. 아이고, 이거 힘들어. 아이고.
와, 야, 여기 자이로드롭 있어. 이거 우리 연비 오면은 타고 주변 좀 볼까? 지형 좀?
네.
음.
그러자. 이거 무서운 거 아니잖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게임이니까. 야, 이런 데서 타보지 어디서 타보니.
그럼요.
한편아, 무슨 일이야 저거?
<laughs> 뭐지? 안전한 거 맞아요, 여기?
부르르 떠는데?
와!
오!
<laughs> 여기 위험한 곳이야. 저거 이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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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온다 막.
어, 저거 이상해.
어.
저거 이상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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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어어어 어, 야야, 저건 나 못하겠다. 야, 저건 안 되겠다. 야, 진짜 이거 너무 누가 만들었지? 이거 너무 잘 만... 아, 이거 이 인용이네요. 둘둘 탈까요? 저 일단 먼저 탈게요.
오케이.
중간에 누르면 안 돼요. 아까 연비 봤지?
<laughs>
중간에 누르면 안 돼. 출발합니다. 저희가 누를게요. 하나, 둘, 셋. 와. 어, 소리 난다.
오.
우와. 우와, 소리 나요, 여러분들. 우와. 어?
나 왜 떨어져?
<laughs> 여기까지. 이거 약간 만들다 만 스멜이 조금 나.
<laughs>
와, 야, 이게 제대로다. 그치, 그치.
이거 다 같이 탈 수 있겠다.
그치, 그치. 다 같이 탈 수 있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한팬이 어딨어?
오.
야, 한팬이 길 잃었어.
저 가는 중.
<laughs>
그 미아 보호소 이런 데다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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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어, 저기 <laughs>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너 솜사탕 사 먹고 왔지?
왜 버리고 가요?
<laughs> 고장나면 안 되는데. 가봅시다. 와!
오!
우와!
<laughs>
우!
오,
와!
와, 돌았다, 방금 돌았다, 돌았다.
잠깐만, 장난 아니야. 잠깐, 와, 어딜 봐야 돼.
대박 빨라!
와! 와! 와!
오.
오!
야! 야! 와!
진짜 빠르다.
잉.
야, 장난 아니야. 너무 재밌.
어, 어, 이요, 이요,
우와! 오!
오.
야, 이거 너무 재밌잖아.
와, 진짜 빨라요.
와, 박수.
와, 여기서 딱, 탁 멈추는 거 봐.
와, 박수. 와, 이거는 야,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짱이었어, 짱이었어. <laughs> 다른 것도 타러 가자.
어, 우리가 막, 어, 우리가 막 힘들게 뭐 하는 게임만 하다가 이거 하니까 왜 이렇게 재밌냐?
<laughs>
어, 여러분 너무 재밌. 야, 놀이동산 진짜 꼭 가자. 우리 조만간 또 가자.
어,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거 너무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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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갑니다. 고. 오. 일 인칭, 일 인칭. 야, 이런 거 일 인칭으로 보는 게 진짜 짱이야.
어, 저 이거 경주월드인가?
오.
거기서 타본 것 같아요.
이야.
파이썬이었는데 그때는 이거 정말 무서웠는데.
어, 내려간다, 곧.
어, 아, 아,
야, 대박이야, 진짜. 와!
와!
아,
우후!
<laughs>
야!
오,
와! 우후!
아,
장난 아니야.
오!
잠깐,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야, 진짜.
어? 어?
와, 다시 뒤로 간다.
어? 어? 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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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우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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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아, 일부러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아,
아, 속도 붙어, 속도 붙어. 어, 점점 속도 붙는다.
어, 어, 오,
오.
어, 어, 점점 속도 붙어요, 여러분들.
<gasps> 바이킹까지.
<laughs>
안 붙어요? 그렇게 그들은 여기에 평생 갇혀 있었다고 한다.
그런 거 그런 거 할 때가 지금 일일구 전화 전화기 전화기 있는 사람 전화기 있는 사람.
어, 야, 밑에 물 있다.
아니,
물로 떨어지면 돼.
아니 누구예요? 아니 지금 누구예요? 점프! 그렇지, 탈출.
아, 와, 야, 머리 봐. 아.
말하자면은 에버랜드에 있는 티 익스프레스 그런 급 아닙니까?
오.
메인.
아,
그러니까 메인 롤러코스터 여러분들 요거 한번 타줘야지.
우와.
와, 와, 되게 성스럽다.
거꾸로 타요.
어?
어, 이거, 어, 이거 좀,
야, 이렇게 매달려서 타!
<laughs> 목줄 아니에요?
어, 어, 그건, 어,
<laughs> 야, 이거 뭐 이거 뭐 그냥 토하고 시작하라고. 오. 토하고 시작하라고.
<laughs> 우주비행이다.
우주비행이다 여러분들. 가자. One, two, three, go. 와. 와, 야 이거 대박. 야 이거 너무 재밌게 생겼다. 이거 실제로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어, 진짜 동산 봐요.
그러니까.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우후!
어, 어, 정수리, 아, 정수리.
한 바퀴 돌고.
오!
우와!
<laughs> 오!
우와! 야야야, 우와! <laughs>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우와.
야, 야 놀이동산 너무 가고 싶어.
와.
와, 진짜. 야, 너무 대박. 우와, 물 위로 지나가고.
우와, 물이다.
와. 우후!
우후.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박수다.
중간중간 쉬는 타임이 있네.
야. 그리고 밑에다가 옥.
<laughs>
이런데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서 수영 좀 해주다가
오, 찰박찰박 소리 너무 좋아.
<laughs> 수영 좀 해주다가. 와, 야 이거는 뭐야? 이름도 없어? 이거 롤러코스터 이거는? 중간에 출발 기 <laughs>
아, 저, 저, 안 돼, 안 돼, 안 돼, 날 두고 가지 마.
오, 사. <laughs> 와.
어, 뭐, 왜 이렇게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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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와!
허.
오.
오!
야, 와, 삼백육십 도 촥 돌아. 우와, 대박. 우후! 바람 가르는 소리. 야, 이 소리 너무 좋지 않아?
오!
바람 가르는 소리? 연비 술 마셨나봐요. 자꾸 캬 이래요.
<laughs> 아니, 아니, 촤, 이거 촤.
아, 촤 그런 거예요?
음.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어, 야, 연비 용기 있어. 일단 나도 그럼 타보자.
오.
누릅니다. 나 일 인칭 했어요. 한팬아 눌러줘.
오케이. 고!
뭐야? 오, 야, 야! 야!
오!
우후후! 야, 이게 뭐야?
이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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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토하라고 만든 거야.
그냥 그냥 매달아놨어, 여러분들.
뭔가 우리 전세 낸 것 같지 않아요?
우와, 돈 진짜 많이 벌어서 전세 내고 놀고 싶다. 우리 노른자들이랑 우리랑만 딱 어때? 와, 멋있겠다, 여러분.
와.
착, 착, 여러분 가봅시다.
우와.
와, 소리 봐.
올라간다.
어, 진짜 놀이동산 또 가고 싶어. 와, 멀리서 한번 볼까? 와, 여러분 이거 봐요. 진짜 잘 만들었다. 너무 잘 만들었는데? 저쪽에 도시까지 대충 만들어놨네. 가자.
바로, 오,
와, 한 바퀴!
돌아간다.
오, 잠깐만, 잠깐만, 진짜 어지럽다. 어, 잠깐만, 어지럽다 이거.
돌아간다.
오, 시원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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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소용돌이!
오,
어!
야, 짱이다, 진짜. 아, 놀이동산 너무 가고 싶은데.
짱 재밌다.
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다 타봤거든요. 여기 있는 놀이 솜사탕 파나요? 추러스 파나요? 어?
케이크 있다.
못 먹어 근데. 아, 까비. 거의 다 탔거든요, 여러분들.
면회 왔습니다.
<laughs> 감옥 아니에요.
<laughs>
아, 요거 안 탄 줄 알았는데 아까 우리가 걸려있던 거구나. <laughs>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야, 옷가게 있어.
오,
어? 야, 진짜 클릭할 수 있는데?
우와.
우와! 클릭해봐. 아무것도 안 됐다고 한다.
여기 점원분 저.
아무것도 안 돼.
아, 따뜻해.
페리봐.
<laughs>
형, 따뜻해요. 엉덩이 데펴주는 거예요.
뭔데? 일어나봐. 이게 뭐야? <laughs> 엉덩이 대표주는 거라니.
아, 이거 모형인데 그 모형 안에 저게 들어있어서.
아, 롤러코스터 모형인데 그 위에 앉는 거야? <laughs> 우후!
야호! 달려라! 달려라!
우후후!